지난 시간에 우리는 그 신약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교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건강한 교회의 핵심은 세 축과 네 기둥, 예, 오른편에 여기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죠. 세 축이 무엇입니까? 목장 모임과 삶 공부와 주일연합 예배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기에 간단히 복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장 모임은 감정을 만져주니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삶 공부는 지성을 일깨워 주니까 복음과 그리스도인의 그 삶에 관한 정보를 얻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이지요. 주일연합 예배는 의지를 발동시키니까 헌신의 결단과 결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세 축의 균형, 밸런스가 아주 중요합니다. 반드시 목장 모임과 삶 공부와 주일연합 예배가 함께 가야 합니다. 오늘은 그 세 축에 이어 네 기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약의 교회, 즉 가정교회는 네 기둥 위에 서 있습니다. 컴퓨터로 비유하면 세 축은 하드웨어이고 네 기둥은 소프트웨어입니다. 자, 첫째 기둥, 첫째 기둥은 교회의 존재 목적. 따라서 하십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 예, 하나님이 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는가? 자, 교회의 존재 목적, 과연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목회자들이 그것이 예배라고 대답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 너나 할 것 없이 경쟁적으로 아주 화려한 예배당을 건축을 합니다. 그 안에 값비싼 피아노나 오르간을 설치하고 최고급 음향 시설까지 갖춥니다. 뭐 그러면서도 별 뭐 부담을 느끼지 않고 어, 만족을 합니다. 교회 생활에 있어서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사람의 의견에서가 아니라 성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대사명, 그레이트 커미션, 대사명이라 불리는 오늘 본문 속에 그 대답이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자, 이 말, 말씀 너무너무 중요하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당부, 마지막 당부. 어, 사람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남기는 말, 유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꼭 지켜주기를 예수님이 간절히 바라시며 당부하시는 말로 들리겠지요?
이 예수님의 말씀엔 네 개의 동사가 등장합니다. 가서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헬라어 본문 보면 이게 세 개의 분사와 하나의 명령형 주동사로 구성됩니다. 분사는 가서와 세례를 베풀고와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명령형 주동사는 제자로 삼아이니까 예수님의 명령은 한마디로 하면 제자로 삼으라. 영어로 표현하면 make disciples, 제자를 만들라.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결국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은 제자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무리 양산하는 게 아니고, 무리 스토리가 아니라 제자 스토리죠. 예. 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제자 만드는 방법은 세 가지요. 가라, 세례를 베풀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세 가지를 한 가지로 집약을 하면 영혼 구원입니다. 그래서 가정교회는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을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것에 둡니다. 그 제자 만드는 것의 목표는 하나님 나라죠. 저 제 왼쪽에 현수막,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하나님의 나라. 그 최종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죠. 이 비신자를, 예수 모르는 사람을 전도해서 이제 그들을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요? 다른 비신자를 전도하는 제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어떤 프로그램이나 행사를 계획하는 경우를 가정해 봅시다. 만약 교회의 존재 목적이 확실하지 않다. 그러면 분명한 기준이 없겠지요. 그러면 이제 자유로운 토론에서 시작하다가 그게 험악한 논쟁이 되어버리고 자기 이야기 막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목소리 큰 사람의 의견대로 혹은 다수의 의견대로 결정이 됩니다. 이것은 절대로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죠. 그렇게 되면 반대 의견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에게 아주 불만만 잔뜩 쌓이게 되니까 말입니다. 그러나 가정교회에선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든다는 그 교회의 존재 목적이 확실합니다. 분명한 기준이 생기는 것이죠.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가 안 되는가 여기 비추어서 결정하면 됩니다. 당연히 쓸데없는 소모적인 논쟁은 줄어듭니다. 자신의 의견이 채택되지 않아도 별 불만을 품지 않게 됩니다. 분명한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을 붙드는 것은 마치 와이셔츠의 첫 단추를 끼우는 일과 같아요. 첫 단추를 잘 끼우면 나머지 단추는 이렇게 끼우기가 쉽겠죠. 마찬가지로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을 분명히 하면 모든 문제 답이 자연히 나옵니다. 자, 가정교회 둘째 기둥, 가르치기보다 보여주는 제자훈련. 따라서 하십니다. 보여주는 제자훈련. 예, 가정교회 제자훈련은 그 기초가 단순한 성경 접근 방법에 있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마가복음으로 좀 넘겨보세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 석장 넘기시면, 예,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자, 예수님은 제자들이 뭘 권능을 갖게 하셔요? 귀신을, 축사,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갖도록 하십니다. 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능력을 길러주신 것이죠. 배양하신 것이죠. 또 그들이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는데 강의실에서 그들을 가르치신 게 아닙니다. 현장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실습 위주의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함께 이제 있게 하시는데, 함께 먹고 마시고 하는데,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하죠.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옆에서 이렇게 보고 그분의 삶과 사역을 배웁니다. 한편 가정교회의 제자훈련은 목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일주일에 한 번 가정집에 같이 모여 밥을 먹고 삶을 나눕니다. 인생 문제로 함께 씨름하면서 아파하고 같이 서로 기도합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서로가 서로를 보고 배우는 거죠. 목장 식구들, 곧 목원들은 특별히 목자와 목녀가 섬기고 희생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몸으로 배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삶과 먹고 마시면서 함께 삶과 사역을 배운 것처럼 말입니다. 솔직히 성경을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서 제자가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책상은 머리가 큰 학자를 길러낼 뿐입니다. 우리의 영성은 수도원 같은 조용한 곳에서 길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혼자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게 영성을 키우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분주한 세상에서 좀 벗어나서 자신을 성찰하고 정리하는 데 유익하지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진정한 그 영성을 갖출 수 없습니다. 누구의 방해나 어떤 사건의 영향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개발된 영성이 아닙니까? 그런 영성은 이 치열한 세상에 나오는 순간 깨지고 말아요. 여러분, 무균실, 아주 완벽하게 균이 다 제거된 그 무균실에서만 살던 사람이 아무런 대책 없이 이 막 온갖 바이러스 세균이 득실되는 세상에 나오면 어떻게 돼요? 면역력이 없어서 금방 쓰러지고 잘못하면 죽습니다. 원래 예수님의 영성은 시장 영성입니다. 수많은 갈등이 항상 존재하는 곳, 처절한 싸움이 진행 중인 그 시장 한복판에서 예수님은 영성을 유지하십니다. 목장에서 배우는 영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목장은 삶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생생한 자기 노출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 인생살이가 얼마나 힘듭니까? 사람은 다 자기 주관적이라 자기가 힘들면 자기가 제일 힘든 줄 알아요. 아니에요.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다 힘들어요. 인생살이가 굉장히 힘들죠.
겉으로는 이렇게 멀쩡해, 저도 멀쩡해 보이잖아요. 예, 멀쩡해 보이죠? 예, 겉으로는 다 멀쩡해 보여도 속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그걸 감추고 모였죠, 지금. 하나님은 아시겠지만 극단적인 예인 것 같지만 어떤 때에는 막 부부가 그냥 막 집어 던지면서 막 이판사판으로 어, 옆에서 보면 저러다 이혼할 것 같아요. 이혼할 듯이 막 크게 싸웁니다. 대판. 어떤 때는 이 직장 상사와 갈등이 깊어져서 사표를 그냥 휙 집어던지고 싶어요. 죽어라고 말 안 듣는 뺀질거리는 자식들 때문에 골머리가 썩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그래도 내가 크리스찬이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목장에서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이 그대로 노출됩니다. 다 오픈해야 되니까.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이 그 중에 있죠. 그래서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대처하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또 목장 식구들과의 이 관계를 통해서 서로 부딪히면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달, 이렇게 연마가 되면서 제자로 성장해 갑니다. 사실 우리 목원들의 관계 이렇게 뭐 다양하잖아요. 신앙의 칼라도 또 뭐 성품도 뭐 디스크 하면 뭐 다, 다 이게 나오면 다르잖아요. 조사해 보면 이 목원들의 관계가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떤 때는 아, 저 사람 꼴 보기 싫고 막 이럴 때도 있어요. 사람인지라. 때로는 막 언성을 높이기도 하고 막 얼굴을 울그락 불그락 하면서 막 싸우기도 합니다. 예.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서로 참고 이해하며 사랑하려고 애쓰면서 목원들이 점점 변해가는 거예요. 이처럼 가정교회는 가르쳐서가 아니라 뭘 가르침도 있지만 보여줌으로써 제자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목장이 얼마나 중요할까요? 우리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실버 목장이 있는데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제약 때문에 일반 목장처럼 그렇게 모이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좀 소망회를 지금까지 우리가 잘 해왔지만 더 이제 강화하려고 합니다. 마치 목장에서처럼 따뜻한 정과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탁월한 우리 장안에서 소문난 우리 소망의 교사들, 탁월한 교사들이 기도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시고 열심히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얼마든지 행복한 노년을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아시겠죠? <laughs> 아, 속으로 다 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특새 끝났는데 다 은혜들이 충만한데 뭐, 그죠? 음. 예. 자, <laughs> 이제 가정교회 셋째 기둥. 셋째 기둥은 성경적인 교회 사역 분담입니다. 자, 따라서 하십니다. 성경적인 교회 사역 분담. 예, 이 신약 성경을 보면 이 성직자, 평신도 모두 구별 없이 그냥 성도라고 불러요. 그러나 우리에게 좀 익숙해진 이 용어를 사용해서 질문을 던져봅시다. 목회자 성도와 평신도 성도가 할 일은 각각 무엇일까요? 이 답을 우리가 이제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 책갈피에 놓으시고, 자, 우리 에베소서로 점프를 해서 좀, 좀 많이, 예, 두껍게 넘기셔야 돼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신약성경 삼백십사 쪽.
네, 삼백십사 쪽에 신약성경 삼백십사 쪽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가 이 예수 그리스도, 이게 아주 헬라어가 강조가 되어 있고, 어, 삼으셨다. 이건 gave, 주셨다. 하나님이 이런 일꾼들을 교회에 선물로 주셨다. 그 말. 자, 본문 십일 절에는 누가 나옵니까? 뭐 사도, 뭐 예언자, 복음 전도자, 목사와 교사가 나오는데 공통점은 말씀을 다루는 말씀 사역자라는 거죠. 오늘날 우리식으로 볼 때 정식으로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 안수를 받은 목회자입니다. 그러면 목사는 이 무슨 일을 해야 합니까? 십이 절, 본문 십이 절은 세 가지 사역을 소개합니다. 성도를 첫째 온전하게 하는 거, 그리고 둘째는 이제 봉사일을 하게 하는 거, 셋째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거, 요 세 가지. 자, 이 문장에서 우리가 주어와 동사를 주목해야 됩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이 주어는 말씀 사역자입니다. 봉사의 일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는 거, 이 주어는 성도예요. 새번역 성경을 펼치면 그 의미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 자, 여기서 봉사란 단어 헬라어의 집사와 어원, 어원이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 번역본을 보니까 이게 ministry, 목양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목양하는 것이 성도의 몫이라는 거죠. 자, 이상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 목사는 성도들을 온전하게 해야 합니다. 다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온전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그들이 어떤 수준으로 올라가야 돼요? 목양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준비 없이는 아, 어떤 일도, 세상 일도 마찬가지. 준비 없이는 어떤 일도 할 수 없어요. 뭔 일을 하려면 준비를 해야 되죠. 전쟁터에 지금 군인을 보내야 되는데 그냥 갑자기 그냥 모아가지고 준비 없이 보내면 다 총알받이 다 죽습니다. 그죠? 이 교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자, 안타깝게도 지금까지 많은 목사들이 성도의 사역을 자기들이 다 끌어안습니다. 목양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은 성도의 몫인데 그것을 목사인 자신이 하는 일이라 생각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 목회 때문에 항상 바쁘고 피곤합니다. 목사 이미지 하면 항상 눈에 다크서클, 늘 피곤하고, 전화하면서 죄송하대요. 저보고 뭐, 뭐 어제 전화하셨는데, 아니, 바쁘신데 제가 전화해서 죄송하대요. 전화를 하지 마시, 마시지. 그러니까 이미지 자체가 목사가 뭐, 뭐, 예?
항상 바쁘고 피곤해. 그래서 전화하는 것도 미안해. 자, 그렇다면 목양과 교회를 세우는 이 본연의 역할을 빼앗긴 성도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굉장히 수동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교회 예배 안 빠지고 뭐 십일조도 꼬박꼬박 내고 교회에서 그냥 웬만하면 입 꾹 다물고 있으면 이게 모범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마음엔 가치 있는 영원한 것을, 보람 있는 것을 위해서 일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가정교회는 성도들의 몫이든 몫이든 영원한 가치 있는 사역을 성도들에게 되돌려 드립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보람을 갖고 사역을 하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런 식으로 성도들이 사역을 다 하면 그 목사는 교회에서 뭐를 하며 지내야 합니까? 성경에 의하면 말씀 사역자의 역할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하면 돼요. 그 역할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는 것, 곧 성도들을 잘 사역 잘하도록 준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역은 기도, 말씀 선포, 리더십 발휘, 이게 대표적인 사역이에요, 목사의. 일반적으로 목사는 여러분, 어, 교회에서 어떤 일에 주로 시간과 에너지를 쏟습니까? 성도들의 애경사, 뭐 결혼, 장례 뭐 많죠. 심방, 또 뭐, 어, 상담 여러 가지들이 많습니다. 이런 일들이 뭐 중요하지 않다, 필요하지 않다, 물론 그런 말은 아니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다 보니까 주 사역인 기도 사역과 말씀 준비에 소홀해지고 마는 거예요. 예. 안타깝게도 그 피해는 성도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가게 됩니다. 예, 가정교회를 하는 목사들은 기도에 많은 시간을 쏟습니다. 성도들 기도해야 되죠. 전도 대상자 브이아이피 영혼 놓고 기도하다 보니 그렇습니다. 말씀 준비에도 많은 시간을 사용합니다. 생명의 삶, 예, 이거 뭐 새로운 삶 준비하는데 강의만 두 시간인데 그 준비하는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에 두 타임만 하더라도 정신없습니다. 말씀 준비에 많은 시간을 사용하고 성도들이 또 목양을 하니까 목사는 그러니까 이렇게 주 사역에 자기 해야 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사실 가정교회를 하면 목사가 이전보다 더 바빠집니다. 더 많은 시간 동안 기도해야 되고 더 많은 시간을 말씀 준비에 사용해야 합니다. 더 많은 시간 동안 이 성경 공부 준비하고 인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전보다 더 바빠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오히려 행복합니다. 왜? 자기가 목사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다는, 하나님 하라고 한 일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어떨까요? 본연의 자기 사역을 되돌려받기 때문에 교회 생활의 활기와 생동감이 넘칩니다. 가정교회에서는 목자가 심방도 하고 상담도 하다 보니 무척 바쁩니다. 하지만 가치 있는 영원한 일에 자신을 드린다는 사실 때문에 기쁩니다. 목자는 영혼 구원하는 일에 헌신하지 않습니까? 영원한 멸망에 빠질 사람, 여러분 그 목장에서 브이아이피를 놓고 기도하다가 브이아이피가 와가지고, 예? 은혜 받고 교회 나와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여러분 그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영원한 여러분 멸망에 빠질 사람, 영생 누릴 사람으로 바뀌는, 이것보다 더 여러분 영향력 있는 삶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렇게 보람찬 삶을 내가 살고 있구나, 이 사실에 목자들이 행복해 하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이게 무슨 뭐 제가 이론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현장들은, 공개할 만한 현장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사역하는 교회들이 한국에 굉장히 많아요. 광고를 안 했을 뿐이지. 결국 목사와 성도는 성경에 따라 자신들에게 맡겨진 본연의 사역을 전담합니다. 각자가 자기 역할에 충실한 셈이죠. 목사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 그러니까 기도와 말씀 선포, 리더십 발휘에 집중합니다. 성도는 목양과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교회가, 가정교회가 추구하는 성경적인 사역 분담, 우리 흔히 세상에 쓰는 말은 업무 분장이라 그러죠. 자, 가정교회 이제 넷째 기둥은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종의 리더십. 따라서 하십니다. 종의 리더십. 일찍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리더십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이제 에베소서에서 다시 마가복음으로 앞으로 좀 오셔서 마가복음 십 장을 봅니다. 예, 여기 포스트에 보시면 그 성경 구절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 예, 신약성경 칠십이 쪽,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런 섬김의 삶을 살았으니 너희가 예수, 예수의 제자라고 하면 이렇게 살아라. 주님이 그 말씀하시는데, 자, 이 말씀이 어떤 배경에서 주어졌느냐, 이게 중요하죠. 야고보와 요한, 어, 서로 이제 자기가, 자기들이 좀 잘났다고 생각하죠. 야고보와 요한이 자리 다툼을 막 어, 벌인 뒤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 두 제자가 흔히 말하는 이 라인 타는 거, 줄서기에 온통 관심이 가 있는 셈이죠. 서로가 이 권력서열, 너 number one, number two 뭐 생각하면서 높은 자리에 기어오르기를 원하는 겁니다. 불순한 동기, 다, 다 불순한 동기와 잘못된 기대 보니 이게 예수님의 제자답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동기와 기대를 산산조각으로 만드십니다. 그 두 사람에게는 날벼락 같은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라. 으뜸이 되고 싶어? 모든 사람 발 닦는 가장 낮은 종이 돼.
여러분, 누가, 누가 진정한 종입니까? 시키는 대로 행동하는 자가 아니고 남을 성공시켜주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는 자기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기 성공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렇게 섬겨주는 사람들이 많으면 성공한 줄 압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꿈과 비전을 이루기 위해 동원할 수 있는 자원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각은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세상은 더 높이, 더 높이, 세상과 완전히 반대로 주님은 더 낮게, 더 낮게, 아직 부족해, 더 납작 엎드려, 더 낮게. 여러분, 주위 사람들은 나의 성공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반대로 내가 주위 사람들의 성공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으뜸이 되려는 동기도 세상과 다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리더십, 곧 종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이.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아, 으뜸은 되고 싶은데 종은 되기 싫고, 음, 그러면 곤란하죠. 자, 가정교회를 하는 목회자들은 평신도를 사역의 도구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평신도를 성공시켜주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목자 목녀도 담임 목사의 사역을 돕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반대로 담임 목사가 목자 목녀의 사역을 돕는 사람입니다. 가정교회 목사들의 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목자 목녀가 천국에 가서 담임 목사인 자기보다 더 많은 상급을 받도록 돕는 것입니다. 과연 오늘 우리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연 오늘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주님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이 마음 놓고 실컷 부려먹을 수 있는 종입니다. 가라 그러면 예, 가기 싫어도 예, 가지 마 그러면 가기, 가고 싶어도 예. 종에게는 무슨 뭐 자신의 꿈이니 비전이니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오직 자기의 주인이신 주님의 꿈과 비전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종에게 요구되는 것은 절대 순종입니다. 원래 종이 누구냐? 종이 주인의 필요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그죠? 예, 대기업의 회장님 모시는 기사가 이제 그날따라 뭐 일이 많아가지고 이제 점심을 좀 늦게 먹어요. 먹는데 벨이 울립니다. 사장님 호출입니다. 아, 사장님 좀 기다려주세요. 제가 아직 좀 다 먹고 가겠습니다. 당장 사표 써야죠. 원하면 바로 가는 거죠. 예, 내 사장 형편 말하지 못하죠. 종이란 왜, 왜 그래요? 왜? 그거, 그거 하라고 불렀으니까 종이란 주인의 필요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마치 자기 요구를 다 들어줘야 되는 것처럼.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 종의 소원은 우리가 뭘 소, 소원을 해야 됩니까? 주인이 원하는 곳에서 주인이 원하는 일을 주인이 원하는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곳, 내가 원하는 일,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종 아닙니다.
그럼 어디서 일해야 됩니까? 일할 곳은 그것도 종인 자기가 아니라 주인이 선택합니다. 일의 종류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찬양대를 해야 돼요? 교사를 해야 돼요? 일의 종류도 종인 자신이 아니라 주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일하는 방법 어떻게 일할까요? How to? 자기가 아니라 주인이 지정해요. 만약 우리가 주님의 종이라면 어떨까요? 예수님이 우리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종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주인이신 예수님의 필요 때문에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소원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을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종이 되는 게 이게 손해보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왜? 꼴찌들이 첫째가 되고 첫째가 꼴찌가 될 것이라고 주님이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의 종이 되는 것을 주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라 생각하죠. 주를 위해 많은 일을 한 그가 첫째고 또 천국에서 상급을 많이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주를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주의 종, 주의 노예입니다. Slave. 세상적인 눈으로는 또 초라해 보이고 눈에 띄지 않는 꼴찌 같아요. 그래, 꼴찌 이야기를 하는 게 그래서 너 이렇게 하면 꼴찌처럼 보일 거야. 그러나 그들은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에서는 바로 그들이 첫째가 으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러면 누가 가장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이 세상, 이 세상에서 첫째가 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천국에서 첫째가 되는 사람일까요? 잠시 있다 사라질, 영원에 비하면 찰나, 예? 잠시 있다 사라질 헤벨, 헤벨 이 세상에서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첫째가 되는 사람, 세상에서 첫째가 아니라 천국에서 첫째가 되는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해. 아, 그, 그런데요. 나, 나 세상에서 첫째 되고 싶어요. 천국에서 첫째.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자, 오늘 우리가 어디에서 첫째가 될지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가 아니라 천국에서 첫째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예수님처럼 종이 되어야 합니다. 대접 받으려고 하지 말고, 섬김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대접하고 내가 섬기고 예수님처럼 종의 리더십을 발휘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종으로서 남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자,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신약교회의 본질을 좀 회복하라 이렇게 외치십니다. 주님이 꿈꾸신 바로 그 교회요, 제자들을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신 바로 그 교회를 우리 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 우리가 이 신약교회 곧 가정교회 이 네 축을 꼭 기억하고 붙듭시다. 첫째 기둥은 교회 존재 목적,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것입니다. 둘째 기둥은 보여주는 제자 훈련입니다. 셋째 기둥은 성경적인 교회 사역 분담입니다. 목사와 성도가 각각 역할 분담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의 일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준비시키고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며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일은 봉사일, 목양, 서로 돌보는 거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입니다. 넷째 기둥은 다른 사람을 성공시켜주는 종의 리더십입니다. 신약교회 본질을 회복하는 가정교회, 우리가 추구해야 할 성경적인 교회입니다. 이 위대한 사역을 위해 주님이 그토록 원하시고 바라시는 주님의 소원인 이 위대한 사역을 위해 오늘 내가 구체적으로 힘써야 할 일, 헌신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